Glauben이라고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과 지식이죠. 그죠? 믿음과 지식. 그러니까 칸트는 요 Wissen이라고 하는 것하고 Glauben이라고 하는 것하고 Wissen이라고 하는 것하고 Glauben이라는 절대로 건너갈 수 없는, 이론적으로 건너갈 수 없는 단절이 있다고 지금 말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반기에, 제가 하반기에 여기 많은 분들 오셨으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하반기에는 헤겔 정신현상학 서문을 독일어, 영어, 한국어 번역 이렇게 3개국어를 놓고 하반기에는 6번 정도 읽으려고 합니다. 9월, 10월, 11월 세 달 동안 12주니까 격주로 해서 6번 정도 읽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Glauben und Wissen이라고 하는 이렇게 써놨는데 이 믿음과 지식이라고 하는 게 헤겔이 쓴 책 제목 중에 하나예요. 믿음과 지식이. 칸트는 분명히 Glauben과 Wissen 사이에는 절대로 건너갈 수 없다. 이론적으로는 건너갈 수 없다. 이건 단순히 실천적 실제성만 있는 영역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헤겔은 건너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건 완전히 다른, 서로 완전히 입각점 자체가 아주 다른 사람이에요. 초감성적인 것, 이건 뭐냐? 무한자, 이런 것들이죠. 무한한 것. 우리 인간은 유한한 존재잖아요. 이현용, 김군은 자기가 유한하다 생각해? 무한하다 생각해?
유연하다고
정말로?
네.
언제 죽을지 알아요?
죽긴 죽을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죽긴 죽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무한자에 대한 야욕을 품고 있는 거야. 어? 죽어봐야 알겠어? <laughs> 오늘 여기 우리 공부 시작하기 전에 이경근 실장하고 무슨 얘기를 하는데, 이경근 실장이 대전에 있었어요. 대전에 가서 무슨 얘기를 하다가 뭐 우리가 다 죽는다 어쩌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기분 나빠하더라는 거예요. 지금 요즘 사람들이 다 무한자에 대한 야욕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응? 죽어봐야 알겠어요, 정말. 뭐 죽을 것 같습니다.
죽습니다.
죽습니다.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애기 돌잔치 가가지고 얘도 언젠간 죽습니다. 이렇게 막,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좋지 않아. 그건 좋지 않고, 그래도 대충 한 40대쯤 들어서면, 이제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죠? 아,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 근데 그런 무한자 이런 것들은 무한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초감성적인 것이죠. 데이터 자체가 안 오죠. 무한함에 대해서 데이터, 이 우주도 유한하다고 하는데, 하물며 이 우주도 끝이 없어 보이는 우주도 50억 년 후에는 알고 있어? 박세정 알고 있어? 뭘 알고 있어? 50억 년 후에는.
뭐가 와서? 어? 뭐라고? 뭐 바이러스? 해킹? 정확하게 말해.
태양이랑 부딪혔나?
부딪혀? 어디 지구가 태양하고 부딪혀? 아이고 정말. 지구가 태양하고 부딪혀요? 지구가 그럴 깜냥이나 될...
지구를 흡수시킨대요. 그거 아니었나?
모르게 생긴 사람한테 물어봐, 그걸 또. <laughs> 태양이 팽창해서 지구 있는 데까지 팽창해서 지구가 저절로 없어지는 거죠. 그냥 증발한다고 보는 게 낫겠죠. 지금도 더워 죽겠는데 <laughs> 그때쯤 되면 얼마나 덥겠나? 태양이 저기 있어. 아이고 더워라! 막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제 방열복으로도 안 되겠습니다. 포항제철에 있는 양반들이 입고 있는 옷으로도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도 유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은 무한한 것에 대해서 아예 생각도 못하죠. 무한한 것으로부터 우리에게 어떤 데이터가 오지도 않죠. 그렇죠? 그러니 무한한 신, 절대불변의 신, 영원한 신, 이것 자체가 칸트에서는 그냥 믿음이죠. 있으면 좋겠네 정도. 어? 죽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laughs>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가 칸트하고 헤겔하고 독일 철학자니까 칸트의 사상을 뭘 발전시켜서 헤겔이 뭘 한 것 같은 생각을 가끔 하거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서로 이게 서 있는 입각점 자체가 아주 다릅니다. 칸트에서 한바닥 딱, 칸트는 계몽주의 철학의 완성자라고 그러는데, 계몽주의가 뭐냐라고 하면 여러 가지 element들, 요소들을 들어 말할 수 있겠지만, 계몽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과학입니다. 과학. 프랑스 계몽주의는 뉴턴 물리학을 바탕으로 해서 성립하여 들어가는 것입니다. 과학. 조금 네거티브하게 말하면 반종교주의예요. 계몽주의는. 칸트는 계몽철학의 완성자다라는 말은 이 Glauben의 영역을 Wissen의 영역과 확실하게 구별했다는 점에서. 근데 헤겔은 계몽주의자가 아니라 낭만주의자입니다. 낭만주의자입니다. 헤겔은 낭만주의자이기 때문에 헤겔과 칸트를 같은 영역에서 할 수는 없어요. 칸트 철학을 읽고 좀 가끔 그런 사람들 있죠. 철학책 읽고 감명받는 사람들 가끔 있는데, 아, 이거 정말 대단한 철학이구나. 나 이 철학에 대해서 정말 깊이 감동했어. 한 사람은 헤겔 철학 읽으면 경멸을 느껴요. 뭐 이런 미친놈이 다 있나. 예? 그 다음에 헤겔 철학을 읽고 감동을 받는 사람이 가끔 있는데, 감동을 받은 사람은 칸트 철학을 읽고 뭐 이렇게 철딱서니 없는 놈이 다 있나. 인간이라는 게 말이야, 과학 갖고 되나? 과학이 전부가 아니잖아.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 알 수 없는 그 끝없는 사랑 뭐 이런 거 막 갑자기 푹 막 이러는 게.
그러니까 서로 기본적으로 이게 놓여있는 입각점이 달라요. 입각점이 달라. 요 Glauben이라는 것하고 Wissen이라는 것하고 이 두 개를 놓고 보면은 그것이 아주 뚜렷하게 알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거기 칸트가 말하는 게 자유 개념에 기인하는 법칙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이념에 대해 허여할 수 있는 것은 실천적 실제성뿐이다. 그래서 우리 이 이념에 의해서는 우리들의 이론적 인식은 초감성적인 것을 향해서 조금도 확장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제 딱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있죠. 자연 개념의 감성적 영역과, 감성적 영역이라는 게 감각기관으로 알 수 있는 영역입니다. 감성적 영역과 자유 개념의 초감성적 영역과의 사이에는, 그 초감성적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도덕적 판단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초감성적. 그러니까 그거는 실천적 실제성만이 있는 거대한 심연이 가로놓여 있기 때문에 이 칸트 철학에서 아주 중요한 테제죠. 자유개념과 자유개념의 감성적 영역과 자연개념의 감성적 영역과 자유개념의 초감성적 영역과의 사이에는 거대한 심연이 가로놓여 있기 때문에 지금 얘기가 계속 이론 영역, 실천 영역에 심연이 있다는 거. 전자로부터, 즉 자연 영역의 자연 개념으로부터 후자로의 어떠한 이행도 불가능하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현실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구체 데이터로부터 쓰나미가 밀려와서 사람이 많이 죽었다. 그것으로부터 벌받았다. 는 못 간다는 거죠. 예. 이행도 불가능하며 양 영역은 전자가 자연 영역이 후자에 대하여 어떠한 영향도 미칠 수 없는 두 개의 상이한 세계인 것 같지만, 그런데 후자는 전자에 대하여 어떤 영향을 미쳐야만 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미쳐야만 한다. 예. 거기 미쳐야만, 거기 야만 한다. 야만 한다. 거기 있죠. 거기가 강조를 표시를 주세요. 독일어에서 이탤릭체로 돼 있어요. 방점을 찍으세요.
이거는 칸트가 말하는 칸트의 희망사항이죠. 이거는. 사실은 이거는 칸트 철학 자체로부터 나온 게 아니라 이게 뭐냐면 착함이라고 하는 것, 도덕적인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 세계에 우리의 감성, 우리의 일상이 영위되는 감성적 영역으로 실현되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도덕 명령이. 이건 칸트의 희망사항이죠. 뭐 그럴 필요 있겠어라고 생각하면 그만이에요. 이거 칸트의 말하자면 요구, 칸트의 요구예요. 이거는 야만 한다. 즉 자유 개념은 자기의 법칙에 의하여 부과된 목적을 감성계에 있어서 실현해야만 하며, 이 칸트 철학이 칸트가 원하는 것이죠. 만약에 칸트가 이렇게 말하는데 글쎄요, 그게 될까요? 그냥 혼자서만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만이에요. 이건 누구나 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착하게 살아야 한다 라는 것이 있는데 누구나 착하게 살아야 하는 건 아니죠. 착하게 살고 싶어? 냉정하게 말해봐. 아니지. 봐봐. 이거 칸트 철학에, 칸트가 이렇게 들으면 언짢겠지, 이제. 칸트 공부해, 그럼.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렇다고 악하게 살지는 않겠지. 그럼 됐어요. 자유를 현실화하는 것은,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서론에서 이 부분이 칸트의 요청이에요. 칸트의 요청. 따라서 자연도 그의 형식의 합법직성이 적어도 자유 개념의 법칙에 따라 자연에 있어서 실현되어야 할 목적들의 가능성과 합치하는 것으로 생각될 수 있어야만 한다. 이건 칸트의 바람이죠. 그래서 자연의 근저에 놓여있는 초감성적인 것과 자유개념이 실천적으로 포유하고 있는 것과의 통일의 근거가 하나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데 거기 자연의 근저에 놓여있는 초감성적인 것, 이거는 자연의 근저에 놓여있는 초감성적인 것, 이거는 물 자체일 수도 있고, 또는 이게 이제 이게 사실 칸트 철학의 제일 큰 난점인데, 자연의 근저에 놓여 있는 초감성적인 것, 이거는 뭐냐면 세계의 궁극 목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칸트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세계, 이 근저에 지금 사실 칸트의 그 철학 앞에서 나온 이론 영역과 실천 영역의 분리라고 하는 것에 따르면 세계, 자연세계 이 맨 밑바닥에 선한, 이 세계는 선한 목적을 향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 수는 없죠. 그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자연세계에 대해서. 뭐, 쓰나미가 밀려오네. 뭐, 저기, 태양빛이 비치네. 이 정도잖아. 태양빛이 비치는데, 아, 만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태양빛이 비쳐요? 학생님 그렇게 생각해?
그냥 비춰서 성장.
그지? 그 과학적인 여인이야. 아, 여인이란 말, 요새 말 조심해야 돼. 그런 거 말 함부로 하면 요새는 거의 까요. 과학적인 분이에요. 응. 여인 삭제. 야, 보세요. 태양빛이 원인이 돼서 생물이 성장해요. 그럼 이것이 원인이고 결과죠. 그죠? 그럼 이게 인과적 설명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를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태양이 비치도다. 저 빛이 비치는 건 태양빛, 여기서 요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 태양빛은 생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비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태양빛은 생물을 성장시킨다 하는 원인과 결과를 부인하지는 않지만 여기에다가 하나 위해서를 붙였죠. 태양빛의 목적이 생물의 성장이라는 것을 붙였죠. 그러니까 요 설명은 인과적 설명에 목적론적 설명을 하나 더 붙였죠. 그렇죠? 성서에 보면 정확하게 어딘지는 제가 기억나지 않습니다.
들판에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시거늘 하물며 너희를 굶기시겠느냐 하느님께서. 그런 얘기 있어요. 그거는 하느님이 원인이 되어서 우리가 먹고 산다는 얘기 아니에요? 동시에 하느님은 우리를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창조하고 목적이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요거는 다르게 말하면, 다시 얘기하면요. 요 밑에 있는 이 연명은 태양빛과 생물 사이의 인과적인 관계를 긍정하면서도, 인정하면서도 거기에 이런 목적론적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근데 요렇게 덧붙인 것은 자연세계를 아무리 관찰해도 이 목적론적 설명을 알아낼 수는 없죠. 그건 우리 머릿속에 있죠. 그렇죠? 사실 칸트가 순수이성 비판에서 내놓은 칸트의 그 인식 이론에 따르면 요 목적론적 설명은 그냥 거짓말입니다. 거짓입니다. 여기에 지금 칸트가 텍스트에서 자연의 근저에 놓여 있는 초감성적인 것 이렇게 말했는데 요거는 목적입니다. 목적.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런 목적이에요. 판단력 비판에서 서론에서 이 얘기를 집어넣음으로 해서 칸트는 사실상 자기가 순수 이성 비판에서 했던 얘기를 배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자유개념이 실천적으로 포유하고 있는 것과의 통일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 사실 그 근거가 목적인데 착한 일을 해야만 한다라고 말할 때는 착한 일을 왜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사람이 착하면 좋으니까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설명을 거기다 덧붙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칸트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게 칸트의 생각이 썩 옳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이 사람이 이제 생각한 방식이 이렇습니다. 이게 서양 사람들은요, 아무리 저거 해도 꼭 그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 이런 얘기는 그냥 이게 그냥 제가 철학책을 읽다가 또는 서양사 책을 읽다가 서양 사람을 만나본 적은 별로 없기 때문에 읽다가 좀 또 동양 철학책, 중국 철학책 뭐 이런 걸 좀 읽다가 그냥 이렇게 막연히 감처럼 이렇게 생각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아, 야매 같아가지고 이런 거는 임광관사한테 말해서 이 부분은 좀 완전 탁 통째로 편집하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정말 이거는 이해를 위해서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정말 이게 뭐랄까 공적인 담론의 영역에 나오면 야매가 된단 말이죠. 강연이가 저 새끼가 책을 개판으로 읽는구나. 근데 이렇게 딱 하면 되게 쉬운 설명 방법이 있잖아요. 그죠? 아, 진짜 미치겠네. 이게 제가 가령 뭐 신영복 선생쯤 되면은 이런 얘기 막 함부로 할 수 있어요. 응? 오, 막 관계의 철학 막 이러면서 암만 읽어봐도 뻘소리인데 막 이렇게 권위로 때려주고 감옥이라도 좀 갔다 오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이 처음에는 제가 이거를 지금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무진장 노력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 관련된 논문도 얼마나 많이 읽었겠습니까? 근데 서양 사람들이 쓴 논문은 일단 만족할 만한 설명을 얻지 못했고, 동양 사람이래 봐야 한국 사람은 이것에 관한 해설을 쓴 사람이 아무도 없고, 한국 사람은. <laughs> 이제 겨우 번역본 2종 나와 있는데, 그리고 서울대학의 백조영 교수가 번역한 거는 저거는 읽어본 적이 없고, 얼마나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고, 판단비판에 관한 논문도 모르겠어요. 근데 일본 사람이 쓴 해설서에도 그런 얘기가 없고, 심지어 중국 사람이 쓴 해설서까지 읽어봤는데 그건 없어요. 이걸 이해하는 방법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 이걸 이해하면 이 판단비판 전체의 요체를 딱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것에 관해서 제가 책을 쓴 것도 없고 논문을 쓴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판단비판 전체를 왜 판단력이라고 하는 놈을 갖다 여기다 끼워 넣느냐, 서양 이 칸트가 이렇게 끼워 넣느냐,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본 거예요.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걸 되게 중요하게. 동양 사람들하고 서양 사람들하고 이렇게 좀 다른 점을 생각해 봐야 돼요. 논의가 굉장히 뭐라고 할까요? 지금 이것과 아무 관계없어 보이는 좀 다른 데서부터 얘기를.
음과 양이 있어요. 그러면 동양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죠. 동양에서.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된다. 딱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된다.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자, 김혜영 봐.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돼. 말이 돼?
안 됩니다.
왜 안 돼?
음은 음이고 양은 양이에요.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동양 철학에서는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된다 그러죠. 그럼 본래 음이 아니었던 거야?